자, 팔방미인 스물다섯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반도체 관련주들 중에서 어떤 놈이 좋을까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가장 빠른 놈을 사라가 오늘의 제목입니다. 빠른 놈이라고 그랬어요. 반도체들 중에서 느린 종목은 사지 말아라는 얘기입니다.
네.
아까 보여드렸죠. 한미반도체라든가 같은 에이치비엠 관련주라도 그런 종목들을 갖다가 사시면 안 되고 좋은 종목들을 먼저 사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리는 종목이 바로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되겠습니다.
음.
먼저 반격에 나선 놈을 사라. 자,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아, 미국의 반도체 지원 법안 통과와 함께 에이아이 열풍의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 어, 미국 반도체주 훈풍의 기대감, 엔비디아만 오르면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꼭 오릅니다. 다른 종목은 떨어져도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올라요. 그만큼 매력 있는 종목이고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그럽니다. 야, 피에스케이는 안 돼? 왜 같은 계열이거든요. 피에스케이가 있고 피에스케이 홀딩스니까 지주사니까. 아닙니다. 피에스케이는 사는 게 아니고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사는 겁니다. 네, 지주사를 사는 겁니다.
음.
에스케이하이닉스, 피에스, 피에스케이 홀딩스에 주목해라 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자, 삼성 에이치비엠 쓰리 이 팔 단 고객사 공급 시작했고요. 에, 나중에 reflow 장비의 수혜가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요게 이제 내년 하반기부터 에이치비엠 포가, 아, 출하를 목표로 이제 개발 중에 있는데 육 세대입니다. 육 세대.
네.
지금 사 세대, 오 세대가 나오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그런 쪽에도 이제 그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요. 삼성전자가 이번에 실적이 좀 뭐 부진했잖아요. 아, 반도체 쪽에서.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더 두각을 나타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의 효과가 훨씬 더 컸다는 판단이죠. 근데 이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 피올의 좋은 점이 뭐냐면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둘 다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쪽이 됐든 간에 하이닉스가 지속적으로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든 삼성전자가 오케이 사인을 받아갖고서 앞으로 어, 에이치비엠 뭐 팔 단이든 십이 단이든 납품을 한다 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온다면 그거에 대한 해당 케이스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피에스케이 홀딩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수겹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적을 한번 보자고요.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실적은요, 어, 여기 연간으로 보여진 건데 여기 잘 보십시오. 팔백억, 칠백억, 구백억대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번 이십사 년에 얼마로 보였냐고요? 천팔백팔십억.
음.
음, 완전 두 배잖아요. 두 배 퀀텀 점프를 한 거예요. 실적으로 보면, 영, 어, 매출로 보면. 영업이익은요. 그 전에 불과 사 년 전만 해도 이백이십억, 백육십억, 이백칠십억이었던 이 영업이익이 칠백이십억으로 뜁니다. 확실히 좋죠. 자, 같은 에이치비엠 계열이라고 하더라도 영업이익 자체가 상당히 뛰는 것을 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도 적고 이십 퍼센트, 자본율 비율이 삼천삼백 퍼센트, 계속 돈이 쌓이는 그런 기업인 거죠. 이런 종목은 우리가 우상향으로 이렇게 가는 이런, 이런 획기적인 이런 기업은요, 안 살 수가 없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박경수 대표를, 어, 위시해서 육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음, 유통, 유동 비율 자체가 굉장히 적어요. 이, 이 대주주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네.
그런데도 외국인 지분율 있죠. 돌아다니는 물량들이 이제 삼십 퍼센트가 채 안 돼요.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유통 물량이 적다는 얘기는 언제든지 땡기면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실적 기반으로 지주사의 매력까지 포함해서 갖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여러분들에게 매수를 좀 권해드릴 수 있겠고요. 수급을 보시면 이래요. 아직 수급이 완벽히 탄탄한 건 아닌데 여기를 보면 기관들이 쭉 매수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 기관들은 벌써 냄새 맡았고요.
음.
외국인들도, 아니, 외국인들은 뭐 그렇게 크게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주로 기관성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거고, 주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은 뭐가 눈에 잘 보이냐면 추세의 하향 추세를 갖다가 저항선을 돌파를 했어요. 보이시죠?
네.
아, 저항선을, 추세 저항선을 돌파한 뒤에 이제 점핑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 저항선, 이 저항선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간다고 봐야 돼요. 그럼 수익률 꽤나 나올 수 있는 개념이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일봉을 보시고서 이제 매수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점 확인했고요. 쌍바닥권의 저점까지 확인했고요. 저점 확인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매물벽이죠. 사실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사이가 여기가 매물벽입니다.
네.
이 매물벽을 통과해야 된다는 난제는 있지만 수급이 받쳐준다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얘기고, 그래서 기관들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저항선을 차례로 돌파할 겁니다. 빠르게 뭐 수익 상승으로 급등을 하는 것보다는 차분히 에이치비엠의 재료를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물량을 소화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첫 번째 목표는 이 단기로는 오만 오천 원, 육만 원이지만 단중기로도 육만 원과 그 이상권을 갖다 보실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한 종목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장 빠르게, 예, 그 내용이 될 것 같은 부분은 뭐냐면, 이 십조, 아, 십조 원이 곤두박질 쳤다. 이번에 떨어지니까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온 건데, 에이치비엠 생산효율이 팔 점 팔 배가 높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디램 본딩 시간이나, 아, 반도체 생산에 걸리는 시간이 다른 것에 비해서, 다른 것에 비해서, 어, 팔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예, 팔 점 팔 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하이, 에스케이하이닉스 공보, 공법 자체가 상당히 눈에 띈다고 볼 수 있어요. 또 그만큼 이유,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또 메모리 톱을 갖다 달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삼성을 추월하는가? 추월했어요.
음.
확인됐습니다. 확인됐어. 미소 짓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불안한 삼성전자, 아, 바로 그런 내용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팔만 원에 복귀를 했는데 삼성전자가 육만 원대 사수를 할 것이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돌파를 할 것이냐, 이것이 문제인데, 아까 말씀드렸을 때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만 원 돌파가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네.
그런 개념들을 생각해 주시면 되고, 실적이야 뭐 남, 남부러울 거 없습니다. 이십삼 년에 삼십이조 칠천억이었는데 요번 이십사 년에 육십육조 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매출이.
음.
그런데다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부채 비율도 뭐 적고 뭐 자본 비율도 아주 상당히 좋은 그런 케이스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음, 여기 외국인들도 한 오십사 퍼센트를 지니고 있다는 것이 눈에 띕니다. 그만큼 안정된 기업이니까 또 이렇게, 예, 달려갈 수 있는 흐름이 되지 않겠습니까? 연기금을 한번 보십시오. 천천히 매수하는 게 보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모펀드도 마찬가지고요. 외국인들도 매, 뜨문뜨문 매도는 하지만 거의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누가 매수한다는 겁니까? 외국인, 기관, 연기금 다 매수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수급은 상당히 호전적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고요. 아까 보실 때 추세의 저항선을 갖다 돌파하고 넘어갔고 지금은 숨고르기 구간에 들어와 있거든요.
네.
아, 추세 저항은 확실히 돌파를 했어요. 주봉상. 그러면 이 추세 저항을 돌파하고 나면은 그 다음 목표가 이제 이십만 원 저항선이거든요. 이걸 돌파하면 이제 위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또 한 번의 기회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좀 올라가다가 십팔만 원 위에서 좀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졌지만 오히려 이 구간이, 요 구간 자체가 십칠만 원 사이까지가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매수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서 십구만 원, 이십만 원 돌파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치까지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반도체 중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바로 피에스케이홀딩스 요 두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기억하시고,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오늘도 좋은 종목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네, 화이팅!